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오늘은 신챔프 멜 공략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생각보다 더 챔피언이 단순하고 직관적인데요. 그럴수록 정교한 상황 판단 능력을 요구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이 쉽게 멜을 완벽히 숙지할 수 있도록 스킬부터 인게임 플레이까지 모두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패시브입니다. 쉽게 말해 처형입니다. 미니언도 처형이 적용되기 때문에 씨에스 먹기가 매우 편합니다. 심지어 표시도 해주거든요. 매우 쾌적하죠. 그리고 스킬을 사용하면 다음 평타에 투사체가 세 개씩 나가는데요. 이를 활용해 쉽게 스택을 쌓을 수 있습니다. 개념 자체가 데미지를 누적시켜 스택을 쌓으면 그 스택이 처형이 가능한 기준을 높이기 때문에 스택을 많이 쌓아두면 알아서 좋게 좋게 작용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패시브 지속시간은 평타 강화 지속시간보다 살짝 길고요. 처형은 리안드리와 같은 아이템 효과로는 터지지 않습니다. Q스킬입니다. 매우 간단한 딜링기인데요. 보시면 투사체를 여러 번 날립니다. 이게 타격 하나당 패시브 스택이 쌓여 주력 딜링기라 볼 수 있겠습니다. 스킬 범위 자체는 좁지가 않아 다단 히트 스킬임에도 히트율이 꽤 높습니다. 투사체 속도도 매우 빠른 편이거든요. 가깝게 붙었으면 투사체를 풀 히트시키기 쉬운 편입니다. 그리고 사정거리는 매우 긴 편이기 때문에 먼 거리의 적에게는 이 스킬과 연계를 하여 사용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 스킬은 속박, 둔화 효과를 가지고 있거든요. 스마트키 풀고 잠시 Q스킬 모양을 보시면 원이 여러 개가 그려져 있습니다. 가운데 원으로 맞추어야 풀 히트, 외곽으로 갈수록 투사체들이 덜 맞습니다. 오렙 Q로는 스택 열 개까지 쌓을 수 있는데 외곽으로 갈수록 스택도 덜 쌓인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Q플 가능하고요. 시야도 밝혀주기에 부시 체크 가능합니다. 이야기 나온 김에 이 스킬을 먼저 살펴보죠. 일자형으로 구체를 날리는데 구체 중앙에 맞으면 모두 속박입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둔화를 걸죠. 멜의 스킬 중 가장 많은 스택을 쌓을 수 있는 스킬인데요. 이 스킬 역시 다단 히트로 데미지를 주기 때문이죠. 구체 맞는 동안 다다다닥 하고 스택이 쌓입니다. 그래서 최대 사거리 기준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지점의 적에게 맞췄을 때 다단 히트가 풀로 들어갑니다. 십오 스택까지 쌓죠. 같은 개념으로 코앞에서 E를 맞추면 구체의 다단 히트를 충분히 적용시킬 수 없어 스택이 많이 쌓이진 않습니다. 이플 가능하고요. 이 스킬 역시 시야를 잠깐 보여줍니다. W는 화재의 스킬이죠. 반사입니다. 일 초간 피해 없이 스킬들을 반사할 수 있습니다. 본인은 피해 면역이고요. value가 매우 높기 때문에 쿨 타임이 무려 삼십오 초이며 오렙 W는 이십삼 초까지 줄어듭니다. 피해 면역이라는 점이 꽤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장판형 스킬들은 멜이 W로 반사를 하지는 못하지만 피해는 안 들어오거든요. 그렇기에 이동기가 없는 멜에게 매우 중요한 생존용 스킬이다 인지를 하고 들어가셔야겠습니다. 주객전도 되어 스킬을 반사한다는 것에만 초점을 두고 쓰다 보면 꼬일 때가 많습니다. 정말 상대가 대놓고 value 높은 투사체 궁극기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면 W 사용은 신중하게 해주세요. W에는 이속 증가도 있기 때문에 초반 갱을 흘릴 때 유용하기도 하며 타겟팅 투사체는 반드시 적중시키도록, 논타겟 투사체는 auto targeting하여 반사시킵니다. 단 애니비아 Q처럼 후속 이 타 개념이 있는 투사체들을 멜은 사용할 수가 없고 투사체 스킬이 돌진한 스킬이라면 멜도 같이 날아가는 상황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궁극기는 패시브 강화 느낌으로 우선 볼 수 있습니다. 궁을 찍어두기만 해도 패시브가 있어 패시브 스킬 데미지가 강해지거든요. 스택이 많이 쌓여야 딜이 더 잘 박히기 때문에 멜은 광역으로 딜을 흩뿌리는 느낌이 아닌 씨씨 연계로 한 명에게 확실하게 스택을 많이 쌓아 처형각을 보는 게 맞는 플레이입니다. 궁극기를 사용하면 패시브 스택이 쌓인 적에게 데미지를 입히며 사거리 제한이 없습니다. 궁극기를 사용해도 패시브 스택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당연 궁극기로도 패시브 스택은 쌓입니다. 그리고 앞에서 다뤘지만 패시브 스택은 몬스터에게도 쌓이거든요. 예를 들어 바론 try를 할 때 멜이 바론의 스택을 충분히 쌓아두었다면 막타를 노려야 할 때 처형으로 멜이 먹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특히 궁극기로 활용하고 싶다면 바론 앞 교전에서 상대에게 딜교를 걸어 스택을 쌓아두면서도 바론의 스택을 누적시켜놔 바론 막타와 딜교를 궁극기로 노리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자, 설명 끝입니다. 스킬들이 정말 간단해요. 요즘 LOL은 신챔프 스킬들이 비문학 지문 마냥 복잡한 경우가 많았는데 멜은 매우 간단한 스킬들, 그리고 처형용 스택을 쌓는다, 터뜨린다 두 가지로 설명이 가능할 정도로 클리어해서 조작 난이도 자체는 낮은 편에 속합니다. 스킬들이 매우 단순하고 직관적인데 이동기는 없고 씨씨기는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플레이 스타일 자체는 다소 수동적인 편입니다. 심지어 반사하는 W도 상대의 노림수를 되받아치는 개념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교전은 아군의 플레이에 맞춰 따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파워 커브를 보면 초반 강점형 스타일입니다. 라인전 단계에서 이기적 딜교를 거는 법사형 챔프이기 때문에 라인전 리드를 잡고 이점을 굴리는 데 특화되어 있다 볼 수 있겠는데요. 문제는 후속으로 들어온 hotfix nerf 때문에 십칠 분을 기점으로 파워가 급격하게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Hotfix 내용을 보시면 이제는 확실히 이해가 가실 텐데요. Q스킬 데미지가 내려간 것은 넘어간다 하더라도 궁극기에 붙은 패시브 피해량 증가 너프도 뼈아픈데 패시브 쪽 에이피 계수가 이십오 퍼센트에서 무려 십 퍼센트로 내려간 게 너무나 치명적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너프 폭이 너무 컸던 것이죠. 이에 중반부 힘이 너무 떨어지게 되었고 데미지가 애매해지니 수동적인 플레이 스타일을 보유한 멜 특성상 일 인분 이상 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이 챔프는 데미지로 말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신챔프 관찰 기간이 어느 정도 끝나면 패시브 쪽 데미지를 정교하게 다듬는 작업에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물론 밴이 많이 되어 멜을 자주 못 보실 수 있겠지만 십칠 분 이후 멜은 메리트가 많이 떨어진다는 것만 기억을 하고 들어가셔도 상대할 만 하실 겁니다. 룬 세팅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유성이 아무래도 대세일 수밖에 없겠습니다. 스킬 피해를 주면 유성 쿨 타임이 줄어드는데 멜은 다단히트 스킬들이 많아 유성이 정말 빨리빨리 돌거든요. 단 스킬 샷을 맞추기가 어렵겠다, 평타 딜교가 좀 더 유효하겠다 싶다면 콩콩이 채용도 가능은 합니다. 선제 공격을 채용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선제 공격을 활용하기에 좋은 스킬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맞지만 지금 파워 커브상 초반에 좀 더 확실하게 휘어잡는 게 중요하여 마법 계열을 메인으로 채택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렇기에 두 가지 스타일의 룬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마나 관리를 마순팔로 하느냐, 침착으로 하느냐 기본 뼈대를 잡는 방법인데요. 멜은 생각보다 더 궁극기가 중요한 챔프이기 때문에 엑시옴을 채용하는 방식을 검토해보는 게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물론 마순팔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라인전 단계가 불편할 수 있어 멜에 대한 감이 어느 정도 잡히고 난 뒤에 엑시옴을 시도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데이터상으로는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마나 관리용 룬 하나, 데미지 관련 룬 하나를 적절히 챙겨주는 것이 밸런스가 좋으니 맥락을 캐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수들의 경우 서브룬으로 정밀 쪽을 많이 고르고 있으며 가속과 체력차 극복을 드는 일 번 세팅을 더 선호합니다. 파편은 전체적으로 스킬 쿨 타임이 길어 스킬 가속을 챙기는 흐름이 가장 많이 잡히고 있었는데요. 관련 승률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이는 루덴을 일 코어로 올리는 빌드와 연관이 있는데 루덴 쪽 빌드가 현재 데이터는 좋지 않거든요. 공속이나 적응형 능력치를 들어 라인전을 더 보조하는 방향이 지금의 멜에게는 더 적합해 보이고 이에 맞추어 횃불 일 코어를 선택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좀 더 상황을 타지 않는 파편은 공속 쪽이라 생각을 합니다. 스킬은 Q, E, W 순으로 마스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데미지가 곧 메이킹인 챔프이기 때문에 패시브와 관련된 스킬들을 최대한 우선시 해주시고요. 인베 상황에서 일 렙 이 스킬의 가치는 높은 편이라는 점만 추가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루덴을 필두로 그불과 데캡을 올리는 극딜 빌드와 횃불 리안드리 라인업으로 현재 나뉘고 있는데요. 데이터는 횃불 리안드리 쪽에 웃어주고 있습니다. 아이템은 패치에 따라 멜의 파워 커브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보고 결정하는 게 좋습니다. 에이피 챔프이니 루덴을 올리는 게 매우 자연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 데미지 고점이 좀 더 높은 빌드인데 스킬 가속이 횃불보다는 낮기 때문에 좀 더 극초반 집중형 스타일입니다. 멜의 스킬 쿨은 전체적으로 길어 스킬 렙을 어느 정도 찍어줘야 교전이 훨씬 수월해지거든요. 루덴 테크를 타게 되면 좀 더 스킬 사이클을 돌리는데 어려움을 겪는 반면 한방 한방은 묵직하게 들어갑니다. 반면 횃불 리안드리 라인업은 좀 더 util적인 면을 채우고 안정감을 높이는 선택이거든요. 그래서 두 빌드의 파워 커브가 명확하게 갈리는데 그래프를 실제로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될 겁니다. 루덴 테크를 타면 초반 라인전부터 일 코어까지 훨씬 수월한데 십칠 분 이후 꺾이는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빨라집니다. 이게 현재 멜의 지표상 하락세를 만들어내는 가장 큰 요인이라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횃불 리안드리 테크를 타서 십오 분 전까지의 파워는 루덴 빌드에 비해 밀리더라도 체급이 내려가는 속도를 최대한 늦추고 안정감을 올려주는, 그리하여 유통기한이 이십삼 분 정도까지는 유지가 되도록 세팅을 하는 게 현재는 맞다 보여집니다. 만약 라이엇이 이후 passive 에이피 계수를 다시 버프한다거나 다른 방식으로 보완을 해준다면, 그 덕에 중반 타이밍 힘이 빠지는 속도가 완화가 된다면 다시 루덴 빌드가 떠오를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 빌드의 목적을 명확하게 이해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현 패치 버전 기준 멜은 횃불 리안드리가 좀 더 맞는 선택입니다. 이후 삼 코어로는 횃불 리안드리 이후 그불을 올려 처형 확률을 더 높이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대신 그불을 이 코어로 빠르게 올리는 선택은 데이터상 좋지 않아 삼 코어가 가장 최적의 타이밍일 것이고요. 단 상대가 마방템을 많이 안 올렸다면 그불을 사 코어로 미루고 삼 코어로는 우추나 데캡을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횃불 이후 우추를 이 코어로 올리는 선택지도 있습니다. 횃불 리안드리가 워낙 시너지가 나는 빌드인지라 이미 굳어져 있긴 하지만 횃불 우추를 채용하게 될 경우 횃불로 라인 푸시력을 보강하고 우추로 스킬 가속과 이속을 모두 챙기며 안정감을 높이는 선택이 이번 패치 한정 멜에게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리안드리에는 쿨감이 없기 때문에 이코어 우추는 또 다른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상대가 만약 하드 탱커가 없는 조합이라면 이코어 우추도 고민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인게임을 보면서 플레이 팁들을 체크해보겠습니다. 인베 단계입니다. 상대 마오카이가 페이스 체크를 하는 순간 멜이 이 스킬을 찍어 삼 인 속박을 넣습니다. 멜의 패시브와 속박의 존재가 일 렙 싸움에서 얼마나 강력한지 직접 느끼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멜은 한 명 점사하는 구도에 매우 능한 챔프거든요. 리산드라에게 후속타가 들어가게 되어 점사 구도가 나왔고 점멸 대응을 하지만 멜의 처형 효과 때문에 터지고 맙니다. 이후 밀고 나가며 렐 정도만 내주고 네 명을 잡아내죠. 삼 킬 먼저 퀘스트 달성 개꿀입니다. 멜이 있는 판이라면 특히나 인베 단계 때 신중해야겠습니다. 멜은 스킬 콤보랄 게 딱히 없습니다. 이큐를 통해 사거리 이점을 가져가는 것 끝입니다. 보시면 포탑 체크를 하면서도 긴 사거리를 활용해 견제각을 보는데요. 우선 이 스킬을 던져줍니다. 그와 동시에 적중할 것 같다면 Q를 같이 던져주죠. 마치 럭스의 큐이궁 콤보와도 같은 느낌입니다. 스킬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상대가 꽤 안전한 위치에 있는 것 같았음에도 체력이 매우 많이 깎이게 되었고 패시브 스택이 쌓여있는 채 오로라가 씨에스를 먹으려 하자 다시 Q를 맞추어 처형 조건을 궁극기로 달성하는 모습입니다. 이처럼 사거리에 강점이 있는 챔프들은 보통 생존기가 부실한 경우가 많습니다. 제라스나 흐웨이도 이동기는 없거든요. 그래서 포지셔닝이 매우 중요하고 필요에 따라 라인을 살짝 당기는 것도 필요합니다. 지금 장면을 보시면 아군 정글이 카정을 당했습니다. 정글 주도권을 내주었기 때문에 스킬을 처음부터 적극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적당히 라인을 당깁니다. 그리고 미니언과 따로 있을 때 Q를 써서 견제만 하죠. Q를 통해 어느 정도 스택을 쌓은 상태에서 아칼리가 들어오자 최우선으로 평타를 아칼리에게 날려줍니다. 자체 데미지가 강하지는 않지만 스택을 쌓는 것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잊지 말고 누적시켜주세요. 지금도 보시면 미니언에 닿지 않게 아칼리에게 스킬을 쏘고 평타까지 사용을 합니다. 유성의 쿨 타임을 보면 Q 스킬을 잘 맞추었을 때 쿨이 정말 빨리 돈다는 게 체감이 됩니다. 마숭팔 쿨 타임이 돌자 살짝 앞무빙을 밟아 압박을 넣어주고 이후 각이 나오자 멀리서 Q를 사용해 견제를 합니다. 아주 기본적인 라인전 풀이법입니다. 워낙 간단한 패턴이라 숙련도 차이가 그렇게까지 나지는 않는 챔프이기도 합니다. 상대가 진입한 타이밍에 맞춰 이큐를 사용하는 것은 동일합니다. 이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죠. 지금도 보시면 상대가 미니언을 먹으려는 움직임을 취하자 이큐 연계를 시도하고 중간중간 평타도 쉬지 않습니다. 평타를 꼭 잊지 말고 넣어주세요. 이후 아칼리의 Q를 예측하여 W를 사용하는데요. 상대는 패시브 스택이 쌓여있기 때문에 W로 상대 노림수를 받아치는 순간 라인전 구도가 확 무너질 수 있습니다. 와드에 아칼리의 위치가 찍히고 있습니다. 멀리서부터 Q를 사용해 견제를 시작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이와 리신 모두 위치가 파악되고 있습니다. 아칼리는 리신과 같이 멜을 잡아내기 위해 아래쪽으로 돌고 있습니다. 멜은 이 스킬을 사용해 속박은 못 시켰지만 둔화는 묻히는 데 성공을 하였고 그대로 Q를 사용하며 W로 시간을 법니다. 그러면서도 평타는 쉬지 않고 들어가 최대한 stack을 쌓아놓고 궁극기를 사용해 상대를 쫓아내죠. 궁극기를 써도 stack은 남아있거든요. 만약 이후 Q스킬 딜교가 추가로 잘 들어갔다면 처형각도 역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아군의 바이와 같은 씨씨기 중심의 champ가 있다면 멜을 사용하기가 좀 더 편합니다. stack 쌓기가 좋아지고 점사 구도에 능한 champ거든요. 바이도 한 점 돌파가 특징인 champ고요. 먼저 멜이 W로 이즈리얼의 Q를 반사하면서 접근을 합니다. 그리고 바이가 궁극기로 확실하게 잘 큰 이즈리얼을 물어준 뒤 멜이 이큐 연계를 넣습니다. 이즈리얼이 잘 큰 상태였기에 데미지가 살짝 부족했고 이즈는 바이를 잡아냈는데요. 멜은 궁극기를 쓴다면 마무리를 할 수 있었겠지만 아칼리의 위치를 체크하였고 Q를 사용하여 좀 더 큰 그림을 봅니다. 아칼리의 E 스킬도 예측을 하여 점멸로 피한 뒤에 데미지를 잘 누적시켜 상대에게 압박감을 잘 넣어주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스킬을 사용하고 난 뒤에는 뒷무빙을 밟으며 스킬 쿨을 돌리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멜은 passive stack을 활용해야 하는 champ이다 보니 기회가 생긴다면 평타라도 쳐서 최대한 상대 체력을 갉아놓고 passive stack을 쌓아두는 게 좋습니다. 상대하는 입장에서 내가 처형당할 수 있는 압박감에 위축될 수 있거든요. 빌드업 과정을 좀 더 뜯어보겠습니다. 상대는 원거리 에이디 챔피언이기 때문에 스킬을 사용하면서 딜교환을 걸어줍니다. 그런데 스킬이 없는 멜도 빼지 않고 딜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Q가 돌자 적극적으로 딜교환을 더 걸어주죠. push 주도권은 없기 때문에 상대가 이 레벨을 먼저 찍고 딜교환을 추가로 걸어주고 있습니다. 타워 안으로 들어온 minion을 받아먹어야 하는데 passive 덕에 멜은 비교적 받아먹기가 편합니다. 이후 멜도 적극적으로 딜교를 거는데요. Q스킬 사용 후 상대가 접근을 하자 E스킬 passive stack까지 잘 쌓아주니 처형 표식이 뜨고 맙니다. 이에 코르키가 급하게 발키리를 사용하여 뒤로 빼죠. 생각보다 라인전 단계에서 멜의 처형 메커니즘은 까다롭기 때문에 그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딜교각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 결국 체력을 깎아두면 팔이 긴 멜이 유리하게 라인을 풀어나갈 수 있거든요. 이는 일반적인 에이피 champ와는 살짝 다른 접근입니다. 마치 에이디 원거리 champ를 플레이하듯 평타도 적극 활용해주세요. 양 플레이어 모두 텔포로 라인 복귀를 하였습니다. 멜이 씨에스를 먹기 위해 Q를 사용했고 코르키는 멜의 E 스킬을 피하며 딜교를 걸었습니다. 앞발키리까지 적극적으로 활용해 체력적으로 이득을 많이 보았는데요. 멜이 이후 Q를 잘 쓰긴 했지만 여전히 체력 손해를 본 상황입니다. 일반적인 mid matchup이었다면 코르키가 계속 주도권을 잡을 수 있었을 텐데 멜이기에 지금 상황으로도 나쁘지 않습니다. 보시면 사거리 이점을 바탕으로 코르키를 좀 더 자주 갉아먹는 멜입니다. 이러면 앞에서 봤던 것처럼 처형 압박을 코르키가 다시 느끼게 되거든요. 결국 코르키는 먼저 리콜을 타게 됩니다. 서로 딜교환을 걸면 결국 멜이 이득인 그림이 자주 그려집니다. 다대다 교전에서의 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쪽 신경전을 펼치다 blue팀이 전령을 풀었습니다. 그리고 mid 대치 구도로 이어지죠. 여기서 멜을 보시면 플레이가 매우 간단합니다. 대치 때 Q를 쏘며 poking 구도로 잡는 게 당연하게도 중요하죠. 스킬을 맞은 상대는 stack을 빼기 위해 보통은 소극적으로 포지션을 잡게 됩니다. 이후 일자 부시 쪽으로 다가오는 알리에게 E 스킬을 날리는데 뒤따라오던 벨베스도 같이 맞고 맙니다. 순식간에 점사 구도로 만들 수 있었고 암베사가 정확하게 점을 찍어주죠. E 스킬로 아군의 targeting 구도만 지원을 해주고 멀리서 계속 Q를 돌리며 처형각을 보는 게 전부입니다.
상대는 멜을 확실히 노려줘야 하거든요. 오공이 궁극기로 들어오지만 침착하게 이 스킬로 들어오는 것들을 맞추며 시간을 벌었고 궁극기를 통해 벨베스를 처형시킨과 동시에 점멸로 포지션을 다시 잡습니다. 그리고 죽는 순간까지도 스킬을 제대로 적중시키며 최대한 할 일을 합니다. 멜은 죽고 난 뒤에도 이미 발사한 스킬들은 유효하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대치구도에서 암시야의 Q나 E를 날려 시야를 확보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안전한 포지션을 잡고 유리한 대치구도를 형성하는 것 단순합니다. 멜의 숙련도를 올리는 것보단 standing mage, poking형 챔피언에 대한 이해, LOL에 대한 이해도가 더 높을 필요가 있는 챔프였습니다. 오늘은 멜 사용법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